후, 스타츠가. 설명할 게 좀 있습니다. 사건의 발달은 오늘 정오였습니다. 제가 확인할 게 있어서 OBS를 켰습니다. 근데 OBS에 이상한 문구가 뜨더라고요. 엔비디아 인코더를 확인하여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됐는지 확인하시오. 녹화가 불가능하거나 방송이 불가능합니다. 했더니 진짜로 불가능하더라고요. 모든 건 몬스터 헌터 와일즈를 하기 위해 업데이트를 했는데 OBS가 그걸 인식 못하더라고요. 가끔 인코더가 최신 버전으로 했는데 인식을 못하는 버그가 있대요. <laughs> 어떻게 해도 OBS에서 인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X264 그걸로 하면 된다는데 그러면 CPU가 엄청나게 영향을 끼친다고. 아니, 그러니까 오전이죠, 오전. 아니, 그 12시 그 전후 그때 켰는데 잠시 녹화해서 뭐 좀 볼 게 있어갖고 했는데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특단의 조치를 내렸죠. OBS 삭제한다. 그리고 최신 버전으로 깐다. 이게 왜 특단의 조치냐? 옛날에 제가 OBS 업데이트를 하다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업데이트가 된 OBS에 들어갈 수 없는 버그가 발생한 거예요. <laughs> 이거 그때 얘기 같이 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런 버그가 일어나면 해결 방도가 솔직히 무리가 있다고 해서 결국 결국 거기서 제시하는 건 뭐 인터넷을 찾아보든 뭘 하든 거기서 제시되는 건 방송이 가능한 구 버전으로 회귀밖에 없었다, 그때. 그래서 여태까지 그렇게 아무 문제 없었죠. 회귀하니까 아무 문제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동안 잘 됐어요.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서 며칠 전에 <laughs> 와일즈 한다고 엔비디아 그래픽을 업그레이드 시켰는데 이게 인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삭제하고 다시 재설치했더니 이번에 잘 되더라고요. 새로운 버전으로, 신버전으로 갈아 꼈습니다. 당연히 유저 설정은 삭제 내용에서 빠졌죠. OBS가 편한 게 유저가 설정한 거는 그거 설정할 거 지울지 말지를 정할 수 있더라고요. 당연히 유저 설정을 안 삭제하고 새로운 버전 받았을 때 적용이 됐죠. 녹화는 잘 되든, 녹화 잘 되고 뭐 다 잘 되더라고요. 아, 이거 유저 설정이 안 바뀌고 확실히 다 됐구나. 사태가 터졌어. 아니, 방송 키는데 갑자기 문제가 일어나. 갑자기 치지직 그 키가, 스트리밍 키가 올바르지 않대요. 올바르지 않을 리가 없는데 분명 그 키가 똑같은 키였어요, 다. 그래서 제가 치지직에서 들어가서 그거 일렬 문장으로 된 그것도 다 확인했거든. 틀린 부분이 없어. 복붙을 여러 차례 하니까 이제야 되는 거예요. 어이가 없네. 털렸네가 아니고 그냥 OBS에서 스팀키가 똑같은데 이걸 인식을 못한 거예요. 이거를 <laughs> 각종 거기서 진짜 OBS도 버그 터지고 치지직 연결하는데 버그 터지고. 어쨌든 다시 삭제하고 치지직에서 복붙하고 그걸 두세 차례 하니까 지금 연결됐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방송을 원활히 진행하려고 OBS 다시 깔고 다 설정을 완전히 다 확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방송 키자마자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 늦은 점에 대해서는 죄송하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일요일날 스케줄 7시 10 몇 분에 올린 것도 얘기를 하자면 굉장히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한때 1월 중순에 한번 축구를 게임을 하자, 한번 하자 라고 했는데 이거에 대한 고민이 있었어요. 축구를 할 것인가 타일랜드 2를 할 것인가. 근데 축구를 하면은 준비해야 될 게 많아요, 여러분들. 준비할 게 좀 많은데 예를 들어 모든 엔딩을 보기 위한 모든 조건, 숙지 또는 기억, 기록, 사진 등으로 숙지를 한 다음에 해서 그거를 6시간이고 5시간 돼도 all clear를 하는 걸 목표로 그 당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정말 준비가 필요해요. 영상도 다시 봐야 돼. 만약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있으면 칼같이 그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사전 준비도 필요하다. 근데 요새 토익도 해야 되고 대학교 관련으로도 좀 있어갖고 그것도 하고 장학금도 있어갖고 좀 하느냐고 좀 시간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그 남는 시간에 또 포켓몬 노가다를 해서 또 방송을 진행해야 돼갖고 안 될 것 같아갖고 고민 끝에 타임엔드 하기로 해서 늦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도 죄송합니다. 자, 오늘 <laughs> 일단은 이렇게 설정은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대부분 설정은 그대로고요. 근데 방송 중에 좀 delay가 걸린다, 화질이 떨어진다, 그럼 얘기해주세요. 물론 방송하고 있는 당시에 OBS 설정을 건드릴 수 없지만 방송 끝난 뒤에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겸사겸사 캡처보드 소리를 분리시켰어요. 원래 오디오 데스크탑 오디오하고 같이 동시에 해놨거든요. 근데 이거 분리시켜놨고 한번 오늘 해보는데 싱크도 왔는지 한번 봅시다. 오전부터 순환사였다. <laughs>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대선 평청 푸른벚꽃. 오늘은 포켓몬 Z-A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제가 보는 화면에서 잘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보는 화면에서 잘 되고 있어요. 그쵸? 이거 확인하려고 아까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제 딱 녹화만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거 싱크를 맞추려고 제가 아까 오전에 그렇고 있다가 이제 녹화를 좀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자, 테스트 방송도 한번 해보자 라고 했는데 그게 그렇게 됐어요. <laughs> 어이가 없습니다. 분리시키고 뭐 하고 영상 찾아보고 해서 했는데 그런 사태가 일어났다.
이게 보면 온라인 게임은 딱히 뭐 싱크가 안 맞거나 그런 건 아니고 이 캡처보드 문제여갖고 이거 이렇게 해서 분리시켜서 한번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이제 좀 편하니. 화질 괜찮나요? 화질. 그렇죠. 화질도 문제 없죠? 화질은 뭐, 오케이. <laughs> 그렇긴 하죠. 솔직히 화질도 온라인 게임은 그나마 괜찮은데. 일단 보면 퀘스트 좀 했는데 모두 다 한 건 아니에요. 모으령은 좀 모아야 되고 이거는 나중에 따로 하려고요. 이거는 아이템은 주던데요. 파라블레이저 진화시켰는데 레벨작을 해야 돼서 넘어가고, 파오리는 가라르 파오르 잡으려고 해서 이건 남겨뒀습니다. 그 외엔 현재 다 했어요. 그리고 이게 그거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한번 들어가 봤어요. 그리고 다시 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니, 물론 도넛이 좀 아깝긴 한데 다시 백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라이츄가 있더라고요. NPC하고 라이츄가 있던 거예요. <laughs> 아, 이거 DLC 그 영상에 나오는 라이츄 그거다. 이건 방송에서 해야 되겠다. 라이츄 2마리하고 NPC 2명 있더라고요. 아, 이거 누가 봐도 2차원 공간에 라이츄 2마리하고 NPC 2명이 그냥 있을 리가 없다. 이건 분명히. 게다가 여기에 보면 문구가 메가스톤과 사이드 미션 감지래요. 이건 누가 보더라도 라이츄 메가 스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메가라이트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다시 백을 했죠. <laughs> 도로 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 이건 방송에 무조건 보여야 된다. 그 외의 건 다 잡았어요. 일단 그 2차원 포인트는 다 모았는데 여기 가고 싶어도 이건 방송에서 가야지, 이건 스토리 관련이라서 못 가고, 대신 이렇게 일반적인 2차원 돌아갔고 포켓몬들 잡았어요. 포켓몬 잡고 돌아다니고 진화시키고, 아까 보여드린 미션 외에는 전부 다 클리어.
좀 많이 잡았어요. 일단 잡고 진화시키고 잡고 진화시키고를 중점으로 둬갖고 아직 도감 박스 정리는 안 했고 곧 해야죠. 아, 이 모단 단계. <laughs> 여러분들 모단 단계가, 아니에요. 모단 단계 그 메가 라이트 얻는 그 퀘스트가 있어요. <laughs> 2차원 미르에 있더라고요. 좀 힘들었어요. 대부분의 포켓몬이 쓰러지고 계속 살리고 계속 살리고 해서 니자몽이 이겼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단단히 준비하세요, 여러분들. 불타입 포켓몬 단단히 준비하고 가세요. 와우. 나중에 유튜브 찾아보니까 모단 단계 퀘스트가 꽤나 난이도가 있는 퀘스트라는 걸 알았습니다. 맨몸으로 갔는데 아무 준비 없. 그 이유를 알겠습니다. 아, 쉽지 않네. 아, 그리고 2차원 미로 조사했기 때문에 받았어요, 이거. 빛나는 부적. 그리고 빛나는 부적을 얻자마자 이건 저번에 잡았던 거 이렇게 들어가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들어가면 종종 보이더라고요. 아, 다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저런 부적이 있어야지 좀 해볼만하다, 해봄직하다. 이렇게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게 <laughs> 어마어마하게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2차원 미로 들락날락 좀 많이 했습니다. 이게 쌓이긴 굉장히 많이 잘 쌓이더라고요. 생각보다 계속 들어가니까 괜찮게 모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번에 버터를 얻었잖아요. 이 버터가 나무 열매 하나씩 더 넣을 수 있는 거, 도넛에 더 넣을 수 있는 칸을 제공하더라고요, 보니까. <clears throat> 앞으로 저런 이벤트로 하는 메가 폭주 메가진화 포켓몬 레이드 하면은 버터 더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더 칸을 늘려갖고 저 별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 뭐 2성, 3성, 4성, 5성 그거에 도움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2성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이런 여러가지 있는 것들은 뭐 sweet, spicy shower 이렇게 여러가지 있는 것들을 넣으면 이게 아무래도 수가 안 맞아갖고 저거 sweet라든지 그런 수가 안 맞아갖고 특별 효과는 못 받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특별 효과 더 받긴 좋아요. <laughs> 근데 별이 낮을 뿐이지. 그래서 그냥 만 넣고 있어요. 지금은 1, 2성, 2차원 미로에서는 그렇게까지 좋은 나무 열매가 없는 것 같아갖고 그냥 막 넣고 있어요. 어차피 나중에 더 열리면 더 좋은 열매가 많겠죠. 돈을 좀 만들고 가봅시다. 3성까지 열 수 있나? 오늘 3, 4성. 이것도 편하긴 하고요. 이 도구도 중요해서 보니까 진화 아이템을 저 도구 레벨 3에서 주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 그래야 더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가봅시다. <clears throat> 혹시 미니? <clears throat> 사다리가 없나 여기?
그래요, 그래요. 안녕하시오. 여러 우여곡절 끝에 무사히 방송하고 있는 평청이요. 반갑소, 반갑소. <laughs> 아. 저긴 좀 먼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맨날 이렇게 지붕에서 이렇게 해야 되나. 아, <laughs> 언제 지붕에서 탈출한. 이 위야. 내가 왔다. 2차원의 뒤틀림 안에 폭주 메가진화 하는 포켓몬이 있는 거지. 그래, 누구냐? 나를 잊으면 안 되지. 다니처럼 존재감이 대단한 사람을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어. 자, 우리 폭주 메가진화 포켓몬의 어떤 애일까요? 아니, 찌르워드. 타워의 폭주를 너희 MZ단이 멈춘 거 아니었어? 그런데 어째서 2차원 미르의 폭주 메가진화가 발생하는 거지? <clears throat> 타워가 폭주했을 때 흘러나온 메가파워의 영향을 받은 걸지도 몰라요. 이번 상제는 찌르워크. 그렇지. 찌르워드가 아니지. <laughs> 실수. 아. <laughs> 전기 타입이 없는데. <laughs> 아, 아쉽다. 구해놓은 전기 타입이 없는데. 싸우자! 마, 싸우자! 근데 은근 자주 출연하네. 저번에는 체육관 환자의 메인 포켓몬이었는데 메가진화도 받고 출세했구나. 오, 선생님! 오, 지시 내리고 있을 땐 좀 그렇지 않아요, 선생님? 무선. 야, 근데 디자인은 멋진데? 이거 유도야? 이거 유도구나. 이거 유도인 줄 몰랐네. 선생님, 너무하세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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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선생님, 진정, 진정. Calm down, calm down, calm, calm. 메가진화. 오, 선생님, 어휴. 아무래도 지시 내리고 있을 때 좀. 선생님, 뭘 날리시려고. 선생님, 뭘 날리시려고. 뭘 날리시려고. 엄마야. 와, 무섭다. 스토커세요? 스토커시냐고. 다 맞는 것 같은데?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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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laughs> 아, 나 맞아. 너무 슬퍼. 아니, 그 타이밍이 참 애매하네. 그래도 괜찮아요. 피는 깎고 시작하니까. 역시 우리 포켓몬 지원을 잘해줘. <laughs> 이런 것만. <laughs> 아니, 선생님 벌써부터 그러시면 안 돼요. 벌써부터 기 모으지 마시고. 아, 선생님 기 모으지 마시고. 쉽지 않은데? 아유, 선생님 무서우시다. 오시지 마시고. 오시지 마시고. 아유, 우도하지 마시고. 오. 메가진 할 땐 좀 해주시지, 그거. 잘하면 된다. 잘하면 된다. 죽어라. 오, 그렇지. 한 대만 더 때려. 한 대만. 정의는 언제나 승리한다. <laughs> 아, 좋아요. <laughs> 니가 딱이다. 타이마볼 니가 딱이다, 야. 이게 좋죠. 여기서 포켓몬을 주니까 얘한테 나중에 쓸 때 이 라이트만 주면 되니까. 쉽지 않은 열전이었다. <laughs> 정말 대단한 공격이었어. 발톱이 무서웠어요. 정말 이제 2차원 미래 폭주 메가진화는 차원이 다르게 강한 것 같아. 수고했어. 이쪽에서도 폭주 메가진화의 포켓몬 반응이 사라진 걸 확인했다고. 데이터를 정리할 테니 오늘 푹 쉬고 있어.
왜? 버터. 나한텐 버터가 필요해. I want butter. 오, 새로운 종류, 여러분, 새로운 종류. 그치, 이제 또 이걸 했으니까 이제 나무 열매 칸을 늘려야죠. 이 버터 풍미가 어마어마해 보이는데 하이퍼 버터라고 부르는 게 어때? <laughs> 버터, 빵에 버터를 얼마나 막 넣는 거니 근데? 2차원 미로에서 발견한 대단한 버터. 기존보다 한 단계 위인 도넛을 만들 수 있다. 안샤에게 주면 더 굉장한 도넛을 만들 수 있을 거야. 푸른벚꽃 아주 잘 싸웠어. 이제 호텔 Z로 돌아가자. 다녀왔어. 푸른벚꽃, 안샤에게 그걸 보여줘봐. 어떤 걸 보여주시려고요? 굉장한 버터네요. 정말 고마워요. 아니, 오늘 저녁도 기대할게. 맡겨만 주세요. 근데 얘는 카레 맨날 먹는데 안 질리나? 아무리 본인들이 카레 걔네들도 아니고서 맨날 이렇게 먹는 거야? 아니, 안 질려? 근데 진짜? 1차원 미로의 폭주 메가진화는 어떤 느낌이야? 엄청 강해. 너무 강해서 죽어. <laughs> 계속. 푸른벚꽃, 너도 강하면서. 2차원 미로의 야생 포켓몬은 뭔가 파워업한 것 같단 말이지. 카라스바씨가 2차원 레벨이라 한 그거요? 그러면 이게 힘들 거 아니에요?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돼.